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공인중개사 공부 방법, 오래간만에 공부 방법에 관한 영상을 제가 올려드리는데, 요즘 이제 코로나도 좀 약간 좀 잠잠해지는 것 같고 5월이 지나가고 좀 날씨 덥죠. 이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마음이 조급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2차까지를 해야 되느냐, 뭐 1차는 포기해야 되느냐 이런 거, 또 아니면 올해 합격할 수 있을까, 이러한 의구심이 많이 들면서 자신감을 많이 잃어버리면서 탈락하시는 분들이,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발생하는 시기인데요. 포기하지 마세요. 그죠? 어차피 시작하셨다면 올 봄, 올 가을 10월 달까지 꾸준히 하시면 누구나 반드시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제목은 많이 알아야 하는 것이 아니고 많이 맞추어야 합격한답니다. 여러분이 착각하시는 것이 뭐가 있냐면은 많이 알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해요. 근데 실제로 많이 알아도 실제로 시험 문제에서 답을 찾지 못하고 시간이 부족해 가지고 10문제, 7문제, 8문제를 찍는다면 그 많이 아는 것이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실제로 많이 알아야 합격하는 것이 아니라 많이 맞추어야 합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시간 배분 요령하고 그 다음에 객관식 문제를 풀기 위한 스킬, 기술하고 그 다음에 저희 채널 민잡에서 모의고사를 진행할 건데 그 모의고사에 관한 일정을 좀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첫째, 1차 합격을 위하여는 시간 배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1차 과목은 부동산학 개론하고 민법 두 과목인데 총 100분이 주어지거든요. 시간이 충분한 것 같지만 의외로 시간이 많지 않아 가지고요. 뒷부분에 10문제, 7문제 문제를 막 읽지도 못하고 찍으셔가지고 떨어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시간 배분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느냐, 두 가지만 잊지 않으시면 돼요. 첫째, 자신 있는 과목부터 먼저 푸시는 겁니다. 자, 부동산학 개론하고 민법 두 과목이 있는데 나는 민법이 자신 있다 그러면 과감하게 민법을 앞에다 푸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시간이 똑같지가 않습니다. 앞에 있는 시간은 좀 안정적이고요. 뒷부분의 시간은 안정적이지 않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10분 남으면 시험 감독관이 분명히 10분 남았습니다. 답안지를 정리해 주세요 라고 말할 거거든요. 그러면 논리적으로는 10분 남았으면 10문제 충분히 풀 수 있어야 되는데 풀지 못합니다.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막 발이 발바닥 떨려가지고 뒷부분의 시간이 좀 불안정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자신 있는 과목을 안정적인 시간인 앞부분에 배치하게 되면 평균 점수를 높이는데 효율적이기 때문에 두 과목 중에서 자신 있는 과목을 먼저 푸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꼭 기억할 것은 뭐냐면 반드시 45분이 되면 두 번째 과목으로 넘어가 줘야 됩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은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난이도 조절을 합니다. 왜요? 적정한 합격자 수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만약에 부동산학 개론이 어려운 애는 민법이 쉽고요. 민법이 쉬운 애는 부동산학 개론이 어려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 여러분들이 민법이 자신 있어서 민법을 먼저 풀었는데 45분쯤 됐는데 한 반 정도밖에 못 풀었다. 그러면 반밖에 못 풀었더라도 무조건 두 번째 과목으로 넘어가 줘야 돼요. 왜냐하면 반밖에 못 풀었다는 말은 민법이 어려운 애란 얘기거든요. 그러면 두 번째 과목인 부동산학 개론이 쉬운 애니까 두 번째 과목의 안정적인 시간을 확보하면 점수를 평균 60점을 맞힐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는데, 첫 번째 과목을 막 60점 넘어까지 푸시고 두 번째 과목은 막 날아가면서 읽지도 못하고 대충 막 풀어버리면 안팎으로 다 틀려가지고 떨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시간 배분에서 자신 있는 과목부터 먼저 풀되 첫 번째 과목이 45분이 되면 못 풀었든 남았든 따지지 않고 무조건 두 번째 과목으로 넘어가는 방식으로 진행해야 되고요. 또 이것을 그냥 생각만 하면 안 되고 몸으로 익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통해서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객관식 문제를 잘 맞추는 기술, 스킬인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간단한 문제인데 좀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한번 좀 풀어보죠, 여러분들. 자, 이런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이게 기출 문제인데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을 하시냐면, 불공정한 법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나오면 1번 경매는 적용되지 않는다. 아, 맞구나. 2번 무수한 계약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모르겠는데? 그러면서 뭐 하냐면 고민 모드에 빠져요. 3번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무효의 법률행위가 적용될 수 있다. 잘 모르겠다. 고민 모드에 빠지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모의고사를 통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시간 안배를 연습하시고요. 문제를 푸실 때 맞는 것 같으면 맞다고 표시하시고, 틀린 것 같으면 틀렸다라고 표시를 하시고, 잘 모르겠다면 잘 모르겠다는 의미에서 뭘요? 세모를 표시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경매는 적용되지 않는다. 맞는 것 같아요. 동글뱅이 치고.
자, 이렇게 표시를 하라고 그러죠. 눈으로만, 머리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표시라는 것이 기술입니다. 무상계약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고민하지 마시고 모른다고 이렇게 세모를 치시고. 3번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무효행위 법리가 적용될 수 있다. 무효행위 전환의 법리가 적용될 수 있다. 맞는 것 같으면 뭐죠? 동글뱅이 치고. 법률행위가 대리인에 의하여 행해진 경우 궁박 상태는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틀렸다. 그럼 뭐죠? X. 그럼 답은 뭐예요? 4번인 거죠. 다시 말하면 2번 지문을 꼭 알아야 여러분들이 문제를 맞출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또 5번도 잘 모르겠으면 어떻게 해요? 잘 모르겠다는 의미에서 뭐라면 돼요? 세모를 치면 되는 거죠. 무슨 말 아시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잘 모르겠으면 그 자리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모른다는 의미에서 뭘 치는 겁니까? 세모를 치시고, 맞았다면 생각만 하지 마시고 맞았다고 동그랑이, 틀렸으면 틀렸다 이렇게 표시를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죠. 틀린 것을 찾으라고 하는데 자기는 4번하고 2번 두 개가 틀린 것 같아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찍어야 되고요. 고민하시면 안 되는 거죠. 자, 문제를 풀어봤더니 다 세모예요. 다 모르겠어요. 그럼 그때도 뭐 하지 마세요? 고민하지 마시고 아무거나 팍 찍으면 오지선다니까 20%의 확률이 있는데 고민하는 순간 그 확률은 0.1%, 0.2%로 팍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객관식 문제를 푸는데 가장 중요한 기술은 뭐냐면요. 생각만 하지 마시고 맞는 것 같다면 뒤에다가 동글뱅이, 틀린 것 같으면 생각만 하지 마시고 X, 잘 모르겠으면 절대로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할 시간 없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잘 모르겠다는 의미에서 세모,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문제를 푸셔야 주어진 시간 내에 문제를 푸시고 또 오류도 대단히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푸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자제분들한테도 한번 시켜보세요. 왜냐하면 요즘 아이들은 시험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틀린 경우는 전혀 몰라서 틀리는 것이 아니라 건너면서 틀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 한번 자제분들한테 시켜보시면 성적이 많이 오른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민잡 모의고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민잡 모의고사는 어떤 방법으로 진행이 되냐면, 일단 문제 영상이 먼저 올라갑니다. 시간은 9시 반 정도에 올라가는데, 근데 문제가 어떻게, 영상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문제가 나오고 1분 10초가 되면 다음 문제도 자동으로 전환돼요.
뭐 하기 위한 겁니까? 연습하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1분 10초 안에 문제를 푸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주어진 시간 내에 문제를 푸는 거예요. 쉽다고 문제 대충 보고 어렵다고 자세히 보고 이 문제가 아니라 각각의 문제에다가 1분 10초씩 배분해 가지고 푸는 것이 가장 안정적이기 때문에요. 영상은 여러분이 보시면 문제가 나오고 1분 10초가 1분이 되면 밑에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라고 자막이 뜬 후에 10초 후에 자동으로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작년에 해봤더니 이 방식이 이런 시간 배분하는 방법에 있어서 굉장히 유용했다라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귀찮더라도 힘들더라도 민잡 모의고사는 꼭 영상을 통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고 나서 문제 해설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문제 영상을 공개해요. 공개할 때 여러분하고 저하고 그때는 실시간 채팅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그냥 제가 공개 올려놓은 것이 아니라 제가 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저한테 채팅으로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뭐 이렇게 고맙습니다 하면 제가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댓글도 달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1시간이 지난 후에 해설 영상이 올라가고요. 이 해설 영상을 통해서 문제의 틀린 부분과 맞는 부분을 확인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제 영상은 아무런 강의 자료 없이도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연습장과 볼펜을 꺼내놓고 영상을 보시면서 정답을 적어가면서 보시면 돼요. 다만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이거를 프린트해서 꼭 봐야 되겠다, 강의 자료가 꼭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우리 민잡 카페 특별회원 가입하시면 특별회원 전용 자료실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일반 회원들한테는 공개하지 않고요. 특별 회원이신 분들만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정을 말씀드리면 일단 첫 번째 모의고사는요, 5월 24일 날 일요일 할까 합니다. 시간은 9시 30분인데 원래 시험이 9시 30분이기 때문에 원래 시험과 시간이 맞춘 9시 30분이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는 시험은 토요일 날 보는데 토요일 날 우리가 계속해서 강의 영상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모의고사는 일요일 날 치른다는 거 좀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매달 한 번이죠. 6월 21일 날 두 번째, 그 다음에 7월 19일 날 세 번째, 8월 23일 날 네 번째, 9월 20일 날 다섯 번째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6월 달에 6월 말에 시험 보니까 6월 11일 날 마지막 모의고사에서 총 6번을 볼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문제들, 특히 제가 출제될 것을 감안해서 문제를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저는 여러분들이 뭐 문제 너무 쉽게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뭐 1회라고 쉽고 또 뒷부분이라 어렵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 문제의 난이도를 고려해서 안정적으로 1회부터 6개의 난이도를 배치할 거니까요. 많이들 참석하시고 많이들 보셔가지고 올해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